안녕하세요, 봉랑자입니다. 여기는 로얄 온타리오 미술관이라고 캐나다에서 제일 큰 자연사 박물관이에요. 어, 원래 이십오, 이만 오천 원 정도 하는데 셋째 주 화요일날은 공짜라고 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물론 네 시 반 이후부터 공짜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들어가고 있네요. 외관도 멋집니다. 무료라서 그런지 줄이 엄청 기네요. 그냥 프리 패스를 하고 자연사 박물관답게 가운데는 엄청 큰 공룡 뼈가 있습니다. 여기가 공룡 전시로도 유명하대요. 요거는 뿔 달린 고래 있잖아요. 일각고래? 그 고래, 고래의 뿔인데 여기 보시면 플리즈 터치라고 적혀 있어요. 이렇게 체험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이름이 너무 어려워서 읽지는 못하겠는데 그 코뿔소 같이 생긴 공룡입니다. 얘는 신비한 동물 사전에 나오는 그 보석 모으는 애 있잖아요. 걘가봐요. 다문화 국가답게 일본관, 한국관, 중국관 다 있는데요. 처음에는 중국관이 있고 여기가 크기가 가장 크다고 해요. 여기는 개선문 같은 느낌? 그래서 일본 느낌이랑 중국 느낌, 한국 느낌 문화재들이 다 묶여 있어요. 저기 있는 건물이고 여기 낙타도 있네요. 너무 다문화 국가다 보니까 진짜 막 섞여 있습니다. 여기 한국관도 있는데 가장 구석에 있네요. 아, 어 근데 한국인들이 아니고 외국, 진짜 외국인들이 있네요. 예, 이순신 장군이 썼던 것 같은 투구도 있는데 오늘은 일본 친구들이랑 왔습니다. 일본 친구랑 열심히 이게 어느 나라 건지 보는데 서로 일본, 중국, 한국 거 구별을 할 수가 없어요. 작가 미상 작품이니까. 근데 저 동양화를, 동양 그림들을 외국에서 보니까 더 반갑네요. 진짜 한식당 온 것처럼 든든합니다. 어, 일본 갑옷이 나왔는데 저기 귀에 달려있는 마크를 보고 오다 노부나가 가문이라고 바로 알아맞추네요. 신기해요. 규모는 확실히 제일 커요. 캐나다에서 제일 큰 거답게. 한국은 감사하게도 안내 책자가 있는데 일본은 없어서 이렇게 큐알코드로 봐야 된다고 하네요. 이제 이 층으로 계단 올라가는데 이렇게 큰 토템이 있어서 삼 층 끝까지 연결돼 있습니다. 로비 쪽 옥상인데 유럽 느낌도 좀 나네요. 이렇게 아기자기한 공룡들 있고 캐나다에 살았던 공룡 설명 같은 거 적혀 있어요. 사실 삼엽충이나 돌 같은 것들은 재미없고 이렇게 큰 뼈들 정도는 나와야지, 아는 공룡 나와야 재밌죠. 익룡도 있고.
아,
싸울 때 꼬리, 꼬리 쓰는 애 있잖아요. 그 꼬리도 이렇게 있네요.
어릴 때 믹스마스터를 많이 해가지고 이런 포켓몬들을 많이 봤는데 여기 오니까 조금 눈에 익는 것들 보이네요. 여기는 동물들의 아래턱이랑 치아를 놔뒀는데 이런 걸 통해서 얘네가 뭘 먹었는지 어떤 동물인지를 알 수 있다고 하네요. 그 박치기 하는 공룡 있잖아요. 얘 두개골도 모아놨네요. 어제 아바타를 보고 왔더니 물속에 사는 공룡도 눈에 띄네요. 포켓몬 탕구리랑 비슷한 애들도 있네요. 거북이의 약간 조상 정도 되겠죠? 빙하기에 살았던 맘모스라는 것 같아요. 멸종하지 않고 살았더라면 캐나다 구스의 재료로 들어갔을 애들이네요. 토론토 류현진 선수가 뛰고 있는 블루제이 팀의 새, 그 마크가 아마 이 새인 것 같아요. 여기 앞에 보이는 하늘색 새. 메이플을 자랑하는 캐나다답게 은행나무 전시하는 것도 있어요. 염소들 헤어스타일이 전부 다양하네요. 물개가 올라왔는데 마침 북극곰 딱 앞이에요. <laughs> 여긴 버팔로도 있고 엄청 크네요. 저기 개복치도 있고 스트레스 받으면 금방 죽는? 여기 위에는 귀여운 벨루가도 있네요. 삼 층까지 오니까 이제 테, 토템? 이거 끝이 보이네요. 삼 층은 유럽관이라서 다비드상이라든가 이런 유럽풍 조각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있어요. 조명도 조금 유럽 느낌을 나게 해놨네요.
China. The habit took fifty years to cross the Channel.
같이 영어 듣기 평가 보고 있습니다.
By the middle of the sixteen hundreds, the but the English took tea into their homes.
유럽관을 오니까 이제 조금 멋있는 기사들 입는 갑옷도 나오네요. 아, 방패 손잡이 부분에 이렇게 돼 있었나 봐요. 가장 중요한 부분을 안 막아놨네요. 그 영화 보시면 기사들끼리 요거 긴 창 들고 싸우는 거 있잖아요, 말 타고. 그거 할 때 입었던 옷이라고 하네요. 캐나다답게 아이스하키 복장도 전시를 해놨어요. 이 아이스, 아이스하키 복장이 여기 있는 이유가 이게 옆에 있는 저 기사들 복장에서 영감을 받아서 만들어서 그렇다고 하네요. 지금 보니까 그런 것 같기도 해요. 그 당시에도 코털 뽑고 눈썹 관리를 했나봐요. 이게 한 백 년 전에 만들어졌던 의자들을 다시 리메이크한 거라고 하는데 이쯤 되면 이 박물관은 뭘 위한 박물관인지 궁금하네요. 정말 다 있어요. 여기는 잉카 쪽이니까 아마 남미 같은데 이런 특이한 칼도 있고 화살. 아니 엄청 길었네요. 이 미터가 돼 보이는데 이게 날아갈 수는 있었는지. 이거는 콩고 주변에서 발견된 무기라는데 저걸로 공격을 하면은 사람을 치든 말을 다치게 하든 어떻게든 되니까 날이 세 개가 달려있는 거라고 하네요.
여기는 다큐멘터리에서 많이 본 거 있잖아요. 저거를 이제 물속에 넣으면 물고기가 들어가서 안 나오잖아요. 그거 옛날 정통 방식으로 만든 건가 봐요. 뭔진 모르겠지만 그냥 신기해가지고 한번 찍어봤어요. 어, 제가 갔다 왔던 암리차르에 있는 황금사원이에요. 근데 여기 인도 사람들도 엄청 많이 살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런 것도 전시했지 않나 싶네요. 여기서 토론토에서 이집션을 본 적은 없는데 이집트관이 엄청 인기가 많네요. 이게 진짜 미라인가 봐요. 여기는 악어 미라, 염소 미라, 새 미라, 고양이 미라까지 있어요. 뭐 비둘기 미라도 있고. 누가 요것만 똑 떼어갔어요. 아, 이게 전통인가 봐요. 다른 것들도 다 떼어갔어요, 누가. 마지막은 그리스관이고 아테네에 있는 아크로폴리스를 만들어 놓은 거네요. 어, 대충 둘러봤는데도 두 시간이 걸렸거든요. 엄청 넓고요. 또 엄청 깊다기보다는 넓게 문화를 다뤄요. 모든 나라에 있는 것들을. 그래서 신기한 게 한국 거나 동양관 볼 때는 옆에 보면 동양인들 있고, 서양 그리스 쪽 프랑스 쪽 볼 때는 또 옆에 보면 또 프랑스인처럼 생긴 사람들이 있어서 너무 신기하네요. 어, 공짜인 날 놓치지 않고 이 기회 잡으세요. 그럼 뽕빠.